All about selfies 되어 있습니다. Selfie facts, 셀카에 대한 사실. Are you interested in selfies? 당신 셀카에 관심 있나요? 아니, 별로.
별로.
You probably like to post selfies on social media. You, 당신은 probably 어쩌면 like to 좋아할지도 모릅니다.
음, 에, 올리.
Post 뭐야? 올리다, 게시하다지. 셀카 올리는 걸 좋아할지도 몰라요. 어디에?
소셜 미디어.
소셜 미디어에. 에스엔에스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Um, but 그렇 하지만 how much do you know? 얼마나 많이 당신은 아십니까? 어, 셀, 셀카에 대해서.
음,
이 selfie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아나요? Here are some interesting facts. 여기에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들이 있습니다죠.
예,
Facts니까 뭐야? Are 썼죠.
예,
우리 here is, there is 이런 표현 쓸 때 주어가 얘가 얘가 주어가 되죠. 그래서 얘가 복수니까 복수형 동사 are 쓴 거예요.
예.
그렇죠? 여기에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들이 있습니다. 로버트 코넬리우스는요, took the world first selfie. 세계 최초의 셀카를 찍었습니다.
음,
천팔백삼십구 년도에.
음,
뭐야, 별로 알고, 알고 싶지 않은데. Selfie became a word, new word. Selfie는 신조어라고 하죠. 신조어가 되었습니다. In the dictionary, 사전에서. In twenty thirteen, 이천십삼 년도에. 몇 년 안 됐죠.
음,
그렇죠. Selfie라는 단어가 신조어로 사전에, 그 사전에 등록된 게 이천십삼 년이에요. 팔 년 전이네, 지금부터.
음.
버즈 엘드린이라는 이, 이 사람은요, took, 찍었어요. The first space selfie. 최초의 우주 셀카를 찍었어요. 언제 찍었대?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찍었대.
근데 그 셀카가 그 셀카가 아니던데. 이, 이 셀카가 아니라 그냥 누가 찍어준 거던데요.
어. 누가 찍어준 거라고? 그럼 셀카가 아닌데?
그니까요.
그냥 사진 아니야, 그러면?
그니까요.
뻥이, 뻥쟁이구만.
에이.
아, 그런 거 아닐까? 저기 사진기 세팅해놓고서 에 멀리 가고 이렇게 띡 찍은 거 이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잖아.
<laughs> 굳이?
이때도 그런 거 있었으니까. 타이머 사진기는 있었어요.
오.
있었겠지. 우주까지 나간 타이머 사진기가 없겠냐? <laughs> 그렇잖아. 있었을 거야.
음.
야, 넘기지 마. 왜 넘겨?
아,
너 누구 맘대로 넘길래?
아, 안 돼.
아, 안 돼.
<laughs>
아, 당신은 셀카에 흥미가 있나요? 당신은 어쩌면 셀카를 올리는 걸 좋아할 수도 있어요. 소셜 미디어에. 하지만 얼마나 많이 당신은 아십니까?
How
예, 여기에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들이 있습니다.
예.
최초의 셀카를 찍었죠?
예.
어, 찍었죠? <laughs> 그죠? 할 게 없어요, 여기 별로. 빨리 하세요, 그냥 이거 바로 하세요.
Are you interested in selfie? You probably like to post selfie on social media, but how much do you know about selfies? Here are some interesting facts.
됐고요. 그냥 뒤에 거는 툭, 툭이었죠?
예.
넘어갑시다. 빠진 부분이 있습니까? 없죠? 그 다음 거 갈게요. 아, 바로 본문 일이 끝났습니까?
아니, 네?
본문 일 끝났습니까? 본문 일, 이 묶어서 같이 해야겠네요. 뭐야, 본문 이렇게 짧아?
어?
뭐지?
뒤에 엄청 있어요.
Selfie survey. Survey는 이게 설문조사란 뜻입니다.
예.
어, 나오네요. 설문조사.
음.
Taking selfies. 셀카 찍는 것은요, is a part of daily life입니다. 뭐야? 일상생활의 일부분입니다.
예.
For many teens, 누구에게? 많은 십 대들에게 말이에요. But, 그러나, do teens really enjoy it? 십 대들이 정말로 그것을 즐길까요? 의문문이죠.
음.
Do teens really enjoy it? 정말 즐길까요? To find out. 알아내기 위해서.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죠.
예.
Find out 기억해야 돼요. 뜻 뭐야? 찾아내다, 알아내다죠. To find out. 알아내기 위해서. We did survey. We did a survey. 우리는 뭐 했어?
설문조사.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이 표현 기억하세요. Did a survey입니다.
Did a survey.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We asked three questions. 우리는 세 개의 질문을 물어봤죠.
음.
삼백 명의 학생들에게.
멋있다.
From 어떤 학생이야? From age fourteen to sixteen. 십사 세에서 십육 세야 소년 사람들이죠. Let's look at the result. 결과를 찾아봅시다. 봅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번 페이지 끝이냐?
예.
어, 짧네. 계속 페이지가.
오.
이러면 재미없는데.
재밌는데. Taking.
음. 아, 이거 빼먹을 뻔했다. 중요한, 중, 중요한 거죠.
맞아요.
어우, 이거 중요한 거, 진짜 중요한 거 빼, 깜빡할 뻔했어. 큰일 날 뻔했네. 보세요. 이거 뭐예요? 동명사 주어죠.
예.
이번 거 포인트잖아.
아,
무슨 취급한다고? 단수 취급하죠.
예.
그래서 이거 뭐예요?
단수죠? 그렇죠. 그렇죠. 요거, 요거 하면 요거 빼먹으면 안 되죠. 어, 중요한, 중요한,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어요.
아, 아,
내가 큰 실수를 할 뻔했어. 셀카를 찍는 것은 일상생활의 일부입니다.
오,
많은 십 대들에게.
예,
하지만 학생들은 정말로 그것을 즐길까요? 이 시가를 치는 바는 뭐야? 셀카 찍는 거죠.
예,
셀카 찍는 거 즐길까요? 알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설문조사를 했어요. 우리는 세 개의 학 질문을 삼백 명의 학생들에게 했어요.
오,
Of, of 꼭 기억해야 되고 중요해요 이거.
오, 오, 오,
예, 요거 누구누구에게 뭐뭐 을인데 순서 바꾼 거예요. 이제 기억납니까 이거?
오, 삼인식,
Ask 때 사형식 삼형식 바꾸는 거.
네, 오,
그래서 of예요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십사 세에서 십육 세의 학생들에게 결과를 봅시다 라는 말이었어요.
음,
해보죠. 바로 하자. 이 정도는.
아, 졸려. Taking selfie is part of daily life for many teens, but do teens really enjoy it?
음.
To find out, we 앞에 게 뭐였죠?
설문조사를 했다.
아, did did a survey.
그렇지.
We asked three questions of three hundred students from age
fourteen.
fourteen to sixteen. Let's look at the results.
오케이, 됐습니다.
음.
봄, 봄이가 끝난 건 아니겠지 설마. 아, 끝난 건 아니네요. 이건 뭐 되게 무난한 부분이죠. 빠르게 합시다. Do you take selfie? 사진 찍, 너 셀카 찍냐? 남자 몇 프로? 내용만 알아요. 남자는 십오 퍼센트.
네,
여자애는 구십 퍼센트가 찍죠.
멋있네.
Do you use filters on your selfie to look good? 좋아 보이기 위해서 필터를 씁니까? 구십삼 퍼센트가 쓴대.
음.
음, 우리는, 우리가 쓰레기인가 봐. 우리가 여기에 있는 쓰레기인가 봐.
<laughs> 아니, 미국, 미국 거 아니에요?
에, 몰라. 왜 실제 한, 거의 한국 느낌이에요, 사실. 근데 이게 내 느낌은 그래요.
음.
Where do you usually take selfies? 어디에서 너는 보통 사진, 셀카를 찍니? 학교에서. 하, 제일 많죠. 두 번째가 누구예요?
집?
집에서.
왜 집에서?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아니,
야외에서. 기타 등등.
음,
이었죠. 그렇죠. 내용 기억, 내용 파악하시면 됩니다. 빈칸 들어갈 거. 너는 어, 셀카를 사용하니? 뭐라고? 좋아 보이기 위해서. 뭐였냐 이거?
To look good.
To look good. 그렇지. To look good. 됐습니다. 어, 잠깐만.
이
끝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뭐가 훅 넘어갔냐?
아닌데?
어, 잠깐만요.
뭐냐, 그러면?
여기까지 했죠.
예,
그렇죠. 그 다음에 해야 되겠죠.
예.
Surprisingly 무슨 뜻입니까?
놀랍게도.
놀랍게도. 그렇죠. Surprising 놀랍게도 ly 붙어 있어야 돼요. ninety percent of the girls, 구십 퍼센트의 여학생들이 take selfies, 셀카를 찍습니다. But only fifteen percent of the boys, 남자애들 중에 단지 십오 퍼센트만이 셀카를 찍습니다.
아이고.
Also 또한 ninety-three percent of these students, 구십삼 퍼센트, 이 학생들의 구십삼 퍼센트가 셀카를 찍는 학생들이겠죠.
네.
구십삼 퍼센트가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느냐? They use filters. 걔네들이 뭐 쓴대?
필터.
필터를 쓴다고 얘기합니다. The survey also showed. 그 연구는, 그 조-, 설문조사는 또한 보여줍니다. 뭐를 보여주느냐? 이거 대-, 나름 중요해요, 이거.
네.
접속사 that이라고 하는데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해요.
예.
뭘 보여주느냐? 학생들이 셀카를 집에, 학교에서 the most, 가장 많이죠. 가장 많이 찍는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문장 다시 해봐. 그 설문조사는 또한 보여준다. 뭐라는 것을? 학생들이 학교에서 셀카를 가장 많이 찍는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
이해되겠죠? 이따 빈칸 만들어도 이해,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예.
Check out, 확인해 보세요. Some of the students' comments. 학생들의 코멘트가 뭐였어?
의견.
의견, 논평, 의견 이런 얘기죠. 예, 학생들의 의견, 댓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루이스, 십사 세, 영국.
음,
셀피는 아, awesome.
음.
뭐 어떻대?
굉장히,
굉장히 making silly faces is really fun.
아, 꿀잼.
이상한 재미, 어, 이상한 얼굴을 만드는 것은 개꿀잼, 그죠? Is really fun. 정말 재미있어 라고 말합니다. 민우, 십육 세, Korea, 한국 학생, 한국입니다.
오.
I enjoy, enjoy 뒤에 ing 나오는 거는 실제 시험 범위에나 포함이 안 되지만 항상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직업지어죠, 진짜.
<laughs>
I enjoy taking selfies. 나는 셀카 찍는 거 즐깁니다.
예.
But, 그 하지만 some students, 몇몇 학생들은 spend 목적어 ing예요.
씁니다. 너무 많은 시간을 그 일을 하는데. spend 목적 ing.
음.
몇몇 학생들은 그 일을, 그 일이 뭐야? 셀카 찍는 거지.
음.
셀카 찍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씁니다.
인정.
케이트 십오 세 덴마크입니다.
음.
My picture look good. 내 사진은 좋아, 내 얼, 내 사진은 look good, 좋아 보여. 감각동사 뒤에 누구 쓰는 거야?
어.
형용사 썼지. 그렇지. 좋아 보입니다. 이거 중요하죠, 이거. 그쵸? Look good. When I use filters. 내가 뭐 하면?
필터 쓰면.
필터 쓰면. But sometimes, 하지만 때때로 my selfies, 내 셀카는 don't look like me. 나처럼 안 보입니다. 똑같은 look인데 뒤에 누구 나왔어요?
예.
명사 나왔죠. 그럼 명사 나오면 뒤 앞에 누구 써야 돼요?
Like.
Like 있어야 되죠.
예.
그렇죠. 이게 되는 음, <laughs> 그치. 나 안 거, 나 아닌 것 같지? 이제 지워보겠습니다. 한번.
어.
놀랍게도 여자아이들 중 구십 퍼센트가 셀카.
저건 발음이 뭐죠?
네, 뭐요?
첫 번째 거.
Surprisingly. 왜?
Surprise.
Surprisingly. 놀랍게도.
진미.
Surprisingly. 놀랍게도 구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셀카를 찍습니다. 하지만
리.
but, but 또 할게요. Only 십오 퍼센트의 남자 학생들이 셀카를 찍죠. 그리고 이러한 학생들 중에 구십삼 퍼센트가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느냐? 그들이 필터를 쓴다고 말합니다. 보시면 여기 있는 that과 뒤에 있는 that이 의미가 똑같은 that이에요. 이게 두 개가. 뭐뭐라는 곳, 라는 것을 말한다. That, that 중요하죠. The survey also showed that 그 연구는, 그 설문조사는 또한 보여줍니다. 뭐를? 학생들이 셀카를 찍는다는 것을. 어디에서? 학교에서. 어떻게? 가장 많이, the most 찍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
학생 몇몇 학생들의 논평을 check out 해보세요. 체크해, 확인해 봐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확인해라 그랬어요. 십사 세 루이스입니다. 셀카는 awesome, 멋져요. 동명사 주어죠. Making silly faces. 뒤에 누구 써야 돼요? 단수니까 is 썼죠.
럼.
그렇죠.
예.
우스꽝스러운 얼굴을 만드는 것은 is really fun. 꿀재미.
예.
그 다음 I enjoy taking selfies. 나는 셀카 찍는 걸 좋아해. 하지만 몇몇 학생들은 너무 많은 시간을 써 그, 그 일을 하는데, 셀카 찍는데라는 표현을 doing it이라고 표현을 했죠.
음.
내 피, 내 그림, 내 얼굴은, 내 사진은 좋아 보여. 내가 필터를 쓸 때. 하지만 때때로 내 selfie는 나처럼 안 보여. 라고 얘기를 합니다. 시작해보죠, 이제.
에, 잠깐만요.
예, 영어 시간 좀 줄게요.
아,
보죠, 한번 해보죠.
surprisingly. 어, 뭐라 이거요? 그 숫자를.
ninety percent of the girls,
nineteen percent of ninety?
ninety, ninety percent of the girls
ninety percent of the girls take pictures, but
take sex, take selfies.
아, selfies fifty,
하지만 단지
but only fifteen.
음, fifteen percent of the boys,
예, take pic, 아니, 자꾸 picture. Selfies also
ninety-three percent.
<laughs> of these students say, said that they use filters. The survey also showed that the students take pictures at school the most. Check out some of the student comments.
Okay, selfies are awesome.
Making silly face
Faces.
faces is really fun.
I enjoy.
Taking selfies, but some students spend too much time doing it. My pictures look good when I use filters, but sometimes my selfies don't look like me.
Don't looks 아니죠. 그냥 look 이죠.
아,
Don't 나왔으니까 look이죠, 그냥.
어,
감, 그, 조, 조동사 나왔으니까 동사를 써야죠. Don't look like me죠.
예.
오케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후.
본문 이 끝이죠? 오케이.